동국산업 똥국이 오랜만에 똥국이 본다. 똥국이 빼먹었는데 <laughs> 동국산업 빼먹은 종목인데 여기서 우리 매도했죠. 어, 얼마에 들어가셨어요? 동국산업 삼천오백 원. 우린 지금 팔고 안 쳐다봐요. 동국산업 우리 여기 들어갔어요. 앞에서 들어가고 물려갖고 어, 수익 내고 나온 종. 지금, 지금 자리에서 어떡하냐가 중요하죠. 그죠? 야, 똥국이가 이렇게 치려고 하는 모습도 보인다. 자, 일단 홀딩 하시고요. 어, 홀딩 하시고요. 어, 손절가를 정하고 싸우자고요. 자, 손절가는 삼천오백 원. 아, 손절가 삼천오백 원 잡고요. 이거 돌파할 수 있어요. 어? 어, 사천오백오십 원 돌파할 수 있으니까 돌파하자마자 문의하세요. 어? 어, 돌파하면은 얼마까지 갈지 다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 돌파하면은 오천 원? 오천 원 금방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돌파하자마자 문의 주세요. 이 자리 사천오백오십오 원, 어, 여기 이 자리에서 돌파를 하면은, 아니면 여기서 살짝 눌렀다가 다시 돌, 올리던, 어? 손절가는 여기를 잡고요. 어, 삼천오백 원을 잡고 돌파를 하면은 다시 한번 체크한다. 아셨죠? 갈 수 있겠다. 어? 어, 또 치고 갈 가능성이 있겠다. 얘 이절하고 나왔는데 또 간다. 얘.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어, 손절가 내가 산 가격 어, 사천오백오십 원 뚫으면 상담한다. 다시요. 이엑스티 예. 얼마에 사셨어요? 삼천사백 원? 어, 여기요. 어, 매집 구간에 들어갔네요. 어, 일단은 차트가 매집 구간이에요. 재무구조 한번 볼게요. 이엑스티 예, 프리미엄 팔십구 퍼센트 건설회사 천사백억짜리. 자, 건설하면 어, 올해 적자가 크네요. 뭐 건설하면 뭐 딴 거 더 있어요. 뭐 경협주로, 어, 경협주 어, 테마 아, 정도가 있겠죠. 어, 이따 올린 거 보니까 경협주 테마가 있었네요. 근데 실적이 안 받쳐주니까 그게 문제예요. 프리미엄이 현재 에, 팔십구 퍼센트 붙어 있어요. 작년에도 적자, 올해도 적자. 매출이 너무 적어요. 일단은 부채 비율이 높았다가 다시 떨어졌네. 회사의 현금 유동성은 육백억. 어, 그렇게 썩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아, 이거 더 떨어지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자, 손절가 이천육백십 원이요. 이천육백십 원 잡으시고요. 기술적 반등 있나 보죠. 삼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 여기 아 힘들어. 자, 맥시멈 본전 오면은 고맙다고 생각하고 나오세요. 어, 손절가 여기 지키시고요. 어, 본전까지만 가주시, 가면은 감사합니다 그러고 나오세요. 아셨죠? 자, 손절가 이천구백 원 본전 오면 정리. 예, 본전만 와주면 감사하다고 정리합니다. 예. 자리도 나, 나쁜 자리 들어갔고 회사도 별로 시원치 않아. 이런 종목 하지 말아요. 이엑스티 옛날에 제, 정치 테마요? 누구? 남북개헌 말고 뭐 있어? 황교안? 황교안이면 끝났지 뭐.